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꽃나래다육에서 품어갖고 온 요 카카오팁스를 분갈이를 하는데, 어머, 이 흙 진짜 마음에 든다. 이 꽃나래다육에서 요번에 카카오팁스가 이렇게 물든 녀석으로 예쁜 녀석이 들어왔어요. 사실 저는 카카오팁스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지 모르고 이 초록일 때 보면은 약간의 느낌이 솜털이 있는 것 같은 센세이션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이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 카키색? 카키 색감의 그 색감이 저는 뭐 얘가 이렇게 예쁠까? 그런 마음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예전에 그 에버그린 농장에 갔을 때 에버그린 농장 사장님께 선물 받은 카카오팁스 쌍두가 너무 예쁘게 물이 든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본 후로 제가 요 카카오팁스를 너무 좋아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 카카오팁스가 요렇게 예쁜 애기구나 라고 알게 되었답니다. 아이고야, 요 녀석은 어디에다 분갈이를 할까요? 여기에다 분갈이를 하는데, 요 화분은 여러분 약간 낮은 화분이에요. 그러니까는 높이가 낮아서 굳히기를 할 때 좋은 화분이거든요. 근데 요 카카오팁스가 얼굴이 조금 작아요. 작아서 제가 좀 더 작은 화분에다 해줘야 되는데 지금 눈에 띄는 작은 화분이 없어서 요 화분에다 하되, 자, 흙을 이제 작게 넣는 게 바로 이제 작은 화분을 쓰는 효과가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배수층으로 마사의 비율을 제가 높였어요. 마사를 많이 넣었습니다. 그래서 배수층을 높여가지고 배양토가 들어가는 공간을 작게 했어요. 요런 화분 같은 경우에는 요 상면에 공간이 많이 있잖아요. 상면으로도 물마름이 좋아서 화분 다육이들 여기다 분갈이하고 나서 굳히기 할 때 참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이사이에 흙이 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굳히기 하고 싶다. 나는 요 다육이가 영양이 과다해져서 살이 찌는 게 싫어, 크는 게 싫어 라고 하시면 여기에다가 배양토 구성으로 마사, 토마사를 좀 더 넣으세요. 그래서 마사의 비율을 좀 높인 이 흙으로 채워주셔도 되거든요. 그러면 작은 화분에 심은 것 같은 효과가 있으면서도 물마름이 아주 탁월해지죠. 위로 아래로 그다음 뿌리로. 그래서 화분 전체의 물마름 속도가 아주 빨라져요. 그래서 요런 화분들은, 요렇게 생긴 화분들은 다육이가 짤뚱해지고 똥똥해지면서 이제 그 굳혀지기가 잘 되는 화분이 바로 요런 화분, 상면에 여유가 많은 화분, 높이가 낮은 화분. 이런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마사의 비율을 높여서 분갈이를 하셔도 좋고, 카카오 팁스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요. 흙을 공극이 많은 흙이기 때문에 저는 흙을 좀 꼭꼭 눌러주기도 한답니다. 일로 누르면 옆으로 뿔뚝 튀어나오고 <laughs> 그래요. <laughs> 아, 이 소리 너무 좋죠. 돌 눌리는 소리. 이렇게 카카오팁스 했고요. 저는 여기다가 굵은 마사로 마감을 해보겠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제가 굵은 마사, 가는 마사 딱히 기준이 있는 건 아닌데 여유가 이렇게 여백이 조금 많으면 저는 굵은 마사로 제가 마감을 합니다. 엉덩이 밑에 상처나지 않게 살살 밀어서 넣어주겠습니다. 카카오 팁스는 제가 키우고 있는 녀석도 있는데 요번에 꽃나래에서 너무 예쁘게 좀 물이 들어온 녀석을 판매를 하고 계셔서 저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더 드렸습니다. 이렇게 분갈이 마쳤습니다. 마른 세수 좀 시키고요. 코사지에 붙은 먼지 제거하고 이렇게 뿜뿜이, 아우 예쁘죠? 요거는 참 마음에 들게 분갈이가 됐습니다. 마감으로 세수 한번 시켜볼까요? 흙에다 살짝 다육이 얼굴에다가 하고 여러분께 요 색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어떤가요, 여러분? 예쁜가요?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카카오팁스 분갈이 영상 여기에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